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대덕구 중리동 이천십팔 년 준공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삼백십 점 칠 제곱미터 구십사 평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육 미터 육 미터 도로 접한 코너각지 대지. 건물 오백육십일 점 삼 제곱미터 백육십구 점 팔 평에 여덟 대의 주차공간과 엘리베이터를 갖춘 총 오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코너각지에 엘리베이터가 완비된 신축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대형 주인세대 완비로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대덕구 중리동 이천십팔 년 준공 상가주택의 지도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대전 이 호선 트램 한남대역이 개통 예정에 있으며 먹자골목 및 이마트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된 지역의 상가주택입니다. 또 한국전력공사 한남대학교 수입 자동차거리 등이 위치해 풍부한 임대수요를 갖추고 있으며 대전복합터미널 및 대전 아이씨와도 가까워 타 지역으로의 접근성도 우수한 지역의 매물입니다. 대전 대덕구 중리동 이천십팔 년 준공 상가주택은 대전 이 호선 트램 한남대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버스 노선의 트램역까지 예정되어 있어 편리한 대중교통시설을 갖추게 될 예정이어 한남대학교 및 각종 오피스 지역과 인접해 풍부한 임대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또 먹자골목 및 이마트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대형 편의시설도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하며 복합터미널 및 대전 아이씨와도 가까워 타지역 접근성 또한 우수한 매물입니다. 중리동 상가주택은 육 미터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코너각지 매물로 건물 가시성 및 노출효과가 매우 우수한 매물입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네 세대 일 점 오 룸 여섯 세대 투룸 세 세대, 주인세대 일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열다섯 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와 주차장이, 이 층 원룸 두 세대 일 점 오 룸 두 세대 투룸 일 세대, 삼 층 원룸 두 세대 일 점 오 룸 두 세대 투룸 일 세대, 사 층 일 점 오 룸 두 세대 투룸 일 세대, 오 층 주인세대 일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넓은 사이즈의 단독으로 위치한 주인세대를 갖추고 있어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하기에도 좋은 중리동 상가주택입니다. 매매가는 십육억으로 보증금 사억 총월세 오백팔십삼만 원이며 대출 오억 원 월이자 백, 실투자금 칠억 월순수익 사백이십오만 원 연수익률 칠 점 삼 퍼센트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대덕구 중리동 이천십팔 년 준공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